남자의 이런 말과 행동이 여자의 몸과 마음을 남자에게 향하게 한다고요? 안녕하세요. 심리조아티비의 조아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자는 남자의 어떤 표현에 몸과 마음이 확 가게 되는지, 남자의 어떤 행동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게 되는지, 남자를 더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지 여자의 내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자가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니 여자를 만나고 있는 남자분들은 이 행동 특징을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여자의 몸과 마음이 가는 남자는요, 바로 여자처럼 대해주는 남자입니다. 여자에게 여자 같은 느낌을 느끼게 해주는 남자를 말해요. 이런 남자에게 여자들은 더 감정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더 설레고 긴장하게 되죠. 여기서 아니 여자인데 여자처럼 대해주지 그러면 남자처럼 대해주나요? 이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남자친구처럼 편하게 대하는 분들을 말해요. 물론 이게 나쁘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 그런데 남자처럼 여자에게 너무 편하게 대하면 여자는 정말 남자가 됩니다. 여자처럼 생각을 해줘야 여자는 그 남자 앞에서 한없이 여자로 남아있게 된다는 거죠. 아마 이것은 남자분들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자가 나를 남자로 느끼며 남자처럼 대해줘야 더 남자다움이 더 발동을 하게 되죠. 남자를 남자로 이성으로 본다는 거죠. 듬직해하며 든든해하며 이성적 매력들을 느낌들을 느끼게 되는 거죠. 남자 입장에서도 더 남자로서 인정받은 느낌이라 여자에게 더 특별한 마음이 생기게 되는 뭐 이런 비슷한 의미예요. 남자들 중에 여자를 너무 편한 친구처럼 대하는 남자들도 있어요. 친해지려는 이유로 친구처럼 생각하는 것까진 좋은데 외설적인 농담을 한다거나 신체 기능에 대한 농담도 서스럼 없이 하는 남자, 이렇게 너무 편하게 편안함이 지나치게 되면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자를 숙녀처럼 대해주지 않는 남자에게는 여자도 남자에게 친구 이상의 감정이 생기기 힘든 부분이 있거든요. 이 숙녀란 단어의 이미지로 여자를 대해준다면 여자들은 묘하게 좋아합니다. 뭐 첫 만남을 예를 들어 볼게요. 첫 만남에서 남자가 식사 매너를 지키면서 예의 있는 모습을 보이거나 뭐 정중한 언어까지 사용하면 여자 입장에서 어, 이 남자 되게 괜찮은데? 이런 느낌을 받습니다. 사실 좋은 매너가 꼭 매력적이라고는 못해요. 그런데 나쁜 매너는 확실히 매력적이지 않기에 피해야 할 부분은 맞는 것 같아요. 여자에게 숙녀라는 느낌을 전해준다면 아마 여자는 남자에게 좋은 감정들이 더 살아나게 될 겁니다. 여자의 마음과 몸도 더 이끌릴 거고요. 자, 두 번째는요, 중요합니다. 바로 남자분이 지금 만나고 있는 여자분이 있다면 그 여자에게 반한 것처럼 느끼게 하는 것, 이것도 중요해요. 만약에 속마음이 그냥 이 여자 괜찮다 이 정도여도 표현해서 괜찮다보다는 너무 괜찮아서 반했다, 이렇게 여자가 느낄 수 있게 해주면 여자는 너무 좋아합니다. 가끔 남자분들이 댓글로 여자는 표현을 너무 해주거나 너무 잘해주면 안 된다, 그러면 남자의 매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것은 여자의 반응과 태도를 보며 조절하지 않고 무작정 잘해줄 때를 말하는 거지, 이게 아닌 이상은 여자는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남자가 자신에게 특별한 감정을 담고 있다고 생각이 들어야 그 남자에게 여자의 마음이 더 기울어집니다. 잘못된 밀당이나 튕김으로 여자의 반응을 재는 것보다는 먼저 다가가서 표현을 했는데 어? 여자의 반응이 별로네? 그래서 기분 별로네? 뭐 이럴 때, 이때 이런 표현들을 멈춰도 늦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둘이 만났을 때 이 반했다는 느낌의 표현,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아, 볼수록 진짜 매력적이다. 오늘따라 왜 이리 섹시해? 뭐 이렇게 반한 것 같은 남자의 말로 여자는 아마 그 자리에서 화끈하고 묘한 느낌을 느끼게 될 거예요. 이때 여자는 남자가 자신을 예쁘다고 특별하다고 생각한다는 사실이 이 여자에게는 큰 흥분 요소가 될 수 있거든요. 더 긴장하게 되고 마음이 들뜨게 되는 감정이 생기게 될 겁니다. 자, 세 번째는 정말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느낌을 줘야 여자는 그 남자를 더 원하게 되죠. 바로 여자의 몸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것에 관심을 보이는 남자, 바로 이런 남자를 원합니다. 요즘에는 남녀 간의 가벼운 관계도 많고요. 서로의 또 몸만 원하는 관계도 있다고 봐요. 그런데 이런 관계들은 감정이 많이 섞이지 않은 육체적인 관계죠. 남자, 여자 둘 다 똑같이 이런 관계를 원하면 특별히 서로 상처받을 것도 없어요. 그런데 여자가 만약에 남자를 좋아한다면 그 몸만 원하는 남자는 굉장히 피하고 싶은 남자가 됩니다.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가 여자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이런 부분에 관심이 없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고요. 또 이런 이유로 여자가 걱정을 하게 되죠. 여자의 몸 이외에 다른 것들에 관심을 보여주는 남자가 여자의 마음을 더 잘 얻을 수 있습니다. 여자는 어떤 사람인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어떻게 행동하는지 등 이런 부분에 관심 있다는 것도 보여주는 남자에게 여자는 더 끌리게 되고 그 남자를 원하게 되니까요. 숙녀 같은 느낌, 반했다는 느낌, 몸 이외에 다른 것에도 관심이 있다는 느낌, 이런 느낌들을 받아야 여자는 남자분에게 더 빠져들 겁니다. 사랑은 무엇보다도 자신을 위한 선물이다. 공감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여러분의 사랑을 응원하는 심리조아였습니다.